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러분의 일상생활을 더욱 스마트하게 만들어줄 특별한 아이템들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디자인부터 레트로한 느낌이 물씬 풍기는 라벨기입니다. 작고 가벼운 사이즈로 가정이나 사무실, 운영 중인 매장 등 다양한 공간에서 사용되며 정리정돈의 효율성을 높여줍니다. 이름표, 경고문구, 제품 정보 등 원하는 내용을 라벨로 만들어 붙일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죠. 다음 제품은 여러분의 휴대폰, 노트북과 환상의 짝꿍이 될 녀석 휴대용 프린터를 소개해 드릴게요. 작은 사이즈로 휴대가 편리해 어디든 들고 다니면서 바로바로 사진이나 문서를 출력할 수 있는 실용적인 제품입니다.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소중한 추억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코닥 포토 프린터입니다. 사진을 찍는 건 참 즐거운 일인데 찍고 나서 폰이나 컴퓨터 속에만 넣어두면 왠지 아쉽잖아요. 그날의 기억들을 바로 인쇄해 늘 볼 수 있는 곳에 보관하면 소중한 추억들을 더욱 특별하게 간직할 수 있을 거예요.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잘 활용한다면 정말 유용한 아이템이 될 거예요. 그럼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